쉐보레 트래버스 차량이고요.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스텝 장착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차량도 보다시피 승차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전동 사이드스텝을 장착을 했고요. 추가로 이 바디 라인에 그 아치 형태를 띠고 있는 빈 공간을 막아줄 body kit을 지금 블랙 유광으로 해서 장착된 차량입니다. 사용하시는 방법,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잠겨 있을 때는 스마트키 원격 컨트롤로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텝은 양쪽으로 자동으로 오픈이 되고요. 잠금 버튼 눌러주시면 스텝은 자동으로 접혀 들어갑니다. 문이 잠긴 상태에서 스마트키로 열고 닫고 하실 때는 양쪽으로 동시에 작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문을 한번 열고 이렇게 닫아주시면 그때부터는 문 여는 쪽만 작동을 합니다. 1열, 2열 동일하게 도어를 열 때만 발판은 작동을 하게 되고요. 발판이 펴지는 시간은 대략 1.5초로 빠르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은 밟기 편한 만큼 타이어 측면으로 돌출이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대략 한 6cm 정도 타이어보다 옆으로 돌출이 되기 때문에 인도블록이라든지 도로 경계석에 바짝 주차하실 때는 충분하게 이격을 시켜서 주차를 해 주셔야 됩니다. 평상시에 이 전동 사이드 스텝은 발판이 그 차량 밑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셀프 세차하실 때는 꺼내놓고 기능을 정지하면 편리한데요. 하시는 방법은 운전석 문을 열어서 발판을 꺼내고 조수석도 동일하게 발판을 꺼내놓은 상태에서 운전석 오른쪽 무릎 앞쪽에 스위치 하나를 별도로 장착을 해 드렸어요. 발판을 다 꺼내놓은 상태에서 간단하게 스위치를 꺼주시면 발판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차량도 세차를 해 주시고요. 관절에 오염이 있을 경우는 고압 세척기를 이용해서 관절 부분의 오염도 청소를 해주시고 물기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를 두 달에 한 번 정도 충분하게 도포를 해주시면 부드럽게 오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발판 중간에 보이는 은색의 데코 부분은 알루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염화칼슘 묻은 상태로 방치하시면 산화부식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묻었을 때는 물만 한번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다시 기능을 살릴 때는 똑같습니다. 아까 기능 정지시켰던 오프 버튼을 다시 ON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네, 기능 다시 살아났습니다. 발판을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판의 폭은 180mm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에 맞도록 차량 하부에서 지면을 향해서 간접 조명 형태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자동차 검사에 걱정 없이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안전장치로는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가 끼었을 경우에 이게 그 자리에서 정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문을 열어서 부딪히는 걸 한번 시연을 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오다가 부딪히게 되면은 그 자리에서 정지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그냥 문을 한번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스텝은 다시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도어를 미처 닫지 못해서 이렇게 발판이 오픈된 상태로 주행을 했을 경우에는 차량의 속도가 10km 이상 올라가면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도어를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등은 약 15분 후에 자동으로 소등이 돼서 방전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은 반드시 발판이 이렇게 다 나와서 펴진 다음에 밟아 주셔야 돼요. 작동하는 중간에 밟게 되면 사람의 체중을 버틸 수가 없기 때문에 고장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펴서 조금만 여유롭게 승하차를 하시면 장고장 없이 오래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태경오토스텝이었습니다.